많이 보시는지.
어, 나 오늘 갑자기 면접관이 된 건가?
아니, 저도 궁금해서 어떤 점이 더 경쟁력 있게 해주는 요소가 뭐가 있는지.
<laughs> 어, 뭔지 말이야. 나랑의 궁합? <laughs> 음, 글쎄요. 어, 제 자랑 하나 더 할게요. 저는요, 우리 법인에서 면접을 제일 잘 보고 뽑혔다고 역대 꼽히고 있는 사람이에요. 저는 말을 잘해요. 그죠? 그리고 멍청하게 말할 수도 있고요. 똑똑한 척하면서 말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조절이 가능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남들을 속이기가 좋아요. <laughs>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저를 이렇게 포장하기 되게 좋은 건 것 같아요. 일부러 그렇게 해본 적은 없어요. 왜냐하면 저도 그렇게 약은 사람은 아니어서 보기보다 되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제가 좀 그렇지 못하거든요. 이렇게 약거나 이러지 못해가지고 뭐 많이 활용해 본 적은 없는데, 하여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저 같은 특질을 가지신 분들도 있고, 누구나 봐도 아, 저 사람 정말 믿을만하다라는 그런 게 뿜어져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객관적인 평가를 하기는 하지만 우리 쪽은 자격증 가졌으면 애지간히는 공부를 했다는 전제하에 애지간히 면접만 말지 않으면 그렇게 색안경을 끼고 안 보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학력이 엄청 좋다고 우와 이렇게도 안 되고요. 외국어 좋다고 우와 이것도 안 돼요. 오히려 다양한 뭐 커리어가, 있, 커리어가 있다라고 하면 그것도 되게 가산점이 될 수도 있고, 그 사람의 태도가 사실은, 그러니까 면접 때 태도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사실은 이미 지금 저한테 면접에 대해서 말씀 주시는 게 이미 관세사가 채용 시장이 됐다라는 거를 되게 방증을 하는 거거든요. 마찬가지지. 어디 가나 면접 잘 보면 되는 거건데, 그 면접이라고 하는 게 음, 다양한 요소들이 하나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제일 많이 보는 건 이 사람이 과연 얼만큼 우리 회사나 또는 내 뽑고자 하는 나, 우리 부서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면, 그러니까 사전 준비라는 거죠. 그 이해도가 있으면 내가 원하는 일을 할 만큼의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는지를 보려는 질문들을 꽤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해요. 그래서 오히려 객관적인 지표보다는, 객관적인 지표보다는 그 정성적인 것들을 최대한 객관화시켜서 답을 구하려고 하는 거? 라고 얘기를 하면 좀 이해가 되실라나? 네, 그런 것 같아요.
딱 봐도 나랑 죽어도 궁합 안 맞게 있는 사람들도 있어. 그럼 미안하지만 좋은 점수 안 나가더라고. <laughs> 그런 거예요. 예전처럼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쪽이 구직자가 엄청난 힘을 행사하는 데도 아니고요. 어디나 그렇지만, 그죠? 또는 그 사람을 표현, 이제 그 사람을 이제 구인하는 회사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것들도 아니에요. 근데 관세사가요, 올해 거의 한 몇 년, 최근 몇 년간은 되게 구직자가 힘이 있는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그만큼 없었거든요. 근데 올해 조금 더 많이 뽑힌다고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조금씩 단계적으로 늘려가다 보면 어느 순간 충분한 수요가 있는 만큼 충분한 공급이 있는 때가 올 것 같아요. 이미 좀 사실은 구직, 그러니까 구인난으로 힘들어봤던 저로선, 이미 기업 저기 컨설팅펌에 있는 저로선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긴 하겠어요. 내 맘대로 골라서 좀 뽑아보자 이러면서. <laughs> 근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. 네, 좀 어느 정도 대등한 관계들을 유지하면서 갈 것 같은데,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점을 아주 객관화시켜서 본다기보다는 오히려 다양한 면접적인 요소들을 많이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대신 저는 제일 제가 지양하는 스타일은 먹튀 스타일이에요. 이거 봐라. 뭐야, 열심히 하고 있다고 뭐 얼마 안 갖고 갔네? 이런 느낌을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. 먹튀 스타일은 넌 바로 킬. <laughs> 이게 제 철칙이에요. 왜냐하면 누구나 그렇겠지만 같이 오래, 물론 상황이 달라져서 오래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면접을 보면서는 내가 이 회사에 이만큼 준비가 돼 있고 난 이렇게 같이 오래 하고 싶습니다라는 느낌을 주는 사람만큼 좋은 사람은 없어요.